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세요. 오늘은 무한 레퀴엠을 해볼 건데요. 우선 무한 레퀴엠의 상대는 동시에 같이 할 겁니다. 나이트메어와
드레인 파브닐
입니다. 우선 이제 준비를 할게요. 우선 장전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소리 들리죠?
쓰리,
투, 원, go 슛!
한 방에 나갔는데요.
과연 무한 레퀴엠의 운명은?
어, 나갔어요.
아, 파브닐 아쉽게 갔는데 이겨야 돼요, 이겨야 돼요, 이겨야 돼요.
드레인
아! 나이트메어가 나왔어요. 희망이 나이트메어요. 아, 무한 레퀴엠. 아, 졌어요. 무한 레퀴엠 쉽지 않아요. 다시 도전해봅시다. Ready set three two one go. Ready set three two one go. 아, 이번엔 나이트메어 대 레퀴엠을 해볼 거예요. 아, 졌어요. 이번에 그럼 무한 레퀴엠 대 파브니를 해볼게요. 쓰리, 투, 원, 고, 슛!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거 언제 끝나, 이거. 아, 이거 너무 오래 걸립니다. 이거 무승부를 치고. 아, 이거 둘이 해도 상대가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지크와 사탄을 투입하겠습니다. 우선 크라이스 사탄 먼저 갈게요. 오, 크라이스! 어이구, 사탄도 지금 졌어요. 아, 지크가 마지막 희망이네요. 지크가. 오.
오버네요. 아, 이거 어쩔 수 없네요, 여러분. 마지막 타자로 아크 바하무트를 해보겠습니다. 아, 바하무트 하기 전에 아크 바하무트를 할 건데, 우선 바하무트 하기 전에 그럼 밑에가 제, 갤럭시 제우스를 스포이트여서 이게 자석이에요. 제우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아니 이게 뭐지? 뜨거! 제우스가 한 방에 부셔버렸어요, 여러분. 말이 됩니까? 아, 이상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아닙니다. 제우스는 어쨌든 이긴 겁니다. 와, 제우스 대단해요. 이번에는 어둠의 아크 바하무트로 갈 겁니다. 어둠의 아크 바하무트를 가지겠습니다. 바하무트. three, two, one, go shoot! 아니, 아니, 바하무트가 단 조각으로 끝났습니다. 아, 아쉽게 오늘은 아, 제우스만 승리하였습니다. 그러면 저희 이때까지 저희 걸 보주신 분께는 정말 감사합니다. 이때까지 오리 오리티비였습니다.